내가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? 지소내에 펜트하우스라고 불리는 데가 있는데. 펜트하우스.
마스카라를 올리라고 했잖아.
아이고 은별아, 마스카라를 좀 올려라.
우리 막내 왔냐? 나는 모든 것을 이 손가락으로 얘기를 한다.
내 맘을 왜
반찬 더 필요한 사람?
나 천서진!
오윤이?
로건이 죽었어. 네가 죽인 거야?
Come back home. 대한민국 법이 이렇게 물러터져도 되는 거야?
보고 싶었어, 심수련.
여보, 보고 싶었어요. 국민들께 사죄하는 마음으로 더 많이 벌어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.
재산 분배는 천서진이 원할 때 원하는 비율로 한다. 노예 계약이야.
심플하게 서로 이용하자는 거야. 손에 돈을 쥘 때까지. 약속 지켜?
너나 잘 지켜. 내가 무슨 양아치냐?
양아치가 아니면 개자식이냐? 아, 걔한테 너무 미안하네.
타인이랑 있을 때 다정하게 웃어주라며.
복수도 힘있고 돈 있고 백 있어야 가능하죠. 난 이제 살아야겠습니다.
헤라클럽의 완전체를 화려한 부활을 위하여
천수지구.
그지 진짜 그 천수만 들어도 안다.
원래 엎어진 데서 다시 일어나는 게 세상 이치 아닌가?
별로가 어떻게든 되게 돼 있어.
동행자가 있었다고?
나야 준기, 백준기. 설마 내 잊어버린 거야?
주단태가 약점을 제대로 잡혔네.
로건이 우리 친엄마를 죽인 거예요? 엄마 때문에?
그 여자하고 넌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남이야.
쌤이 도대체 엄마한테 뭔데?
말대로 엄마한테 펜트하우스 하냐고!
빨리 좀 해, 주석경!
싸가지 없고 당돌하고 우리 제니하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.
나 진짜 서울대 가고 싶어. 꼴 보기 싫은 미꾸라지 한 마리만 치워줘요.
너무 끔찍해서 돌아버릴 것 같아.
금쪽 같은 공주님을 울리니까 날 죽이고 싶었을 거 아니야!
우리 딸 가슴 아팠던 거보다 100배, 1000배, 10,000배는 더!
엄마 널 위해서면 뭐든 다 해. 엄마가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? 가질 수 있을 때 가지는 게 뭐가 나빠?
네 인생 바꿔줄 거니까.
오윤이 설마 주단태와 내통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?
절대 나쁜 일 없어.
널 아껴. 날 다시 상대하려면
내 딸한테 좀 떨어지라고 했지.
심수련이 죽게 될 거야.
내가 아직도 심수련으로 보이니?